몰라. 안 할 수 없어. 씨발이야 그냥. 진짜 다당해 그냥. 그거는 쓸각이 보여서 이를 안 써봐서 자꾸만 까먹어요. 전사. 아, 전사 이게 요즘 박밀 어떨까요? 틈새 시장으로 가볍게 잡으니까 그 3댐 아프니까 갈라크론드 막으려고 전사 상대로 멀리건 가볍게 잡으니까 요때 박밀로 틈새 시장 노리기? 요런 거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존사 쓰는 진짜 오리지널 박밀 못 버티나? 구덱이라고? 방진 쓸 거냐고요? 써도 되지 않나? 아, 갖고 간 거는 나오는 거 이것도 자주 그래. 억울하진 않아. 내가 선택한 일이니까. <clears throat> 일단 기원은 다 했어. 그건 뿌듯해. 절대 기원이 안 될 리는 없어. 아, 이거 본체 칠 수도 없는. 이거 그냥 본체 체력 다는 각 자체를 안 줄게요. 전투 경로만 안 주면은 2차로 들어오는 게 세진 않으니까. 아파요. 벌써 아파요. 5뎀 들어왔어. 아케나이트 도끼야 그냥. 아, 아니 요즘 세상에 토템을 두 번 찍어서 1000도 1도가 나온다고? 아, 이거 아니야. 요즘 메타. 너무 느렸어 이거. 바르고스 체력 6으로 비빌게요. 버팁시다. 이때까지만. 옛날에 그 사제가 교회 누나 6마나 믿고 얻어 터졌을 때 마냥 기원 2개 2개? 그리고 갈라크론드 나올 때 딱 그때까지만 딱 맞으면 돼. 다행이다. 어그로 많이 끌었다. 체력 6 사기야 바르고스. 진짜 개사기. 그리고 여기서 토템 한번 드로우 바로 땡겨주고 힐 2개 쓰거든요? 마녀의 혼합물? 그래서 어느정도 면역력도 있어. 기원만 딱 6턴에 땡겨놓으면 돼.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아, 진짜 너무해 이거는. 무조건 3위짜리 2개 정리. 확정이죠. 그래도 6댐 남아. 아, 개쎄. 그 5코짜리 어디 갔어? 용의 무리. 아니면 질리악스 5코라인. 저 방어 가능한 거. 도발, 질리악스, 용의 무리. 다 도발이네. 저 5만화짜리가 나와야 되는데. 폭탄. 진짜. 아, 웃음이 나오네. 폭탄을 넣는다. 대단해. 그러면 무기를 방어하면서 변형까지 여기서 다 써야 될 것 같거든요. 젠티모 욕심 버리고. 젠티모 냉기는 어떠냐고? 자, 이걸 나가요. 그 다음에 저거 본체까지 얼려. 그러면 변형 여기 쓰고 얘가 7만화 되고 얘네 다 정리가 가능한데? 무기도 얼리고. 저는 이게 베스트 같아요. 오케이, 전쟁골렘님. 아, 풋내기로 이거 힐 뽑거나. 아, 이거 다 왔는데. 질리악스 5만화. 아, 진짜 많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막았어. 폭탄 이번에 안 들어오면은 확률도 너무 적고.
널 막을 순 없.
아, 저거 얼린 거 풀리잖아. 무기는 다행히 5뎀짜리는 안 찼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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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싼 거 먼저 내자. 아, 근데 이거 서순을. 아니야, 천리안 먼저 하자. 이게 줄여주니까. 아, 한숨 돌렸다. 한숨 돌렸고 다음 방어도 오케이. 네? 사수를 걸라고요? 어디다가요? 아, <laughs> 내 본체 19체력이 아직 부족하니까 77을 01 도발로 만들어서 예술적으로. 그래서 내 본체를 방어하라는 말인가요? 맞아요? 진짜 역겹네. 아! 아, 무서워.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호!
내 모주를
아젠티모? 아젠티모? 아사소. 지렸다. 젠티모 쩔었다. 하드 캐리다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면 무사해.
졸개? 아, 어차피 다 방어 기술이야. 무서워하지 마. 헉? 나올 때 됐지 근데 솔직히. 아, 근데 여기서 못 뽑아오는 거 정리가 안 되지? 그럼 도발 세워야 돼. 그래.
어떻게 할까?
이게 맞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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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머리 조심하라.
자, 도발만 안 뚫리면은 버텨낼 수 있어. 이거 폭탄 5뎀이에요. 16장 중에 한 장 100분율 해보세요. 최소 공배수로. 진짜 낮은 확률이에요 이거. 2장이에요? 왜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여기 이제 폭탄, 폭탄 표시되네.
돌아오셨네.
아, 그러면, 아, 진짜 아, 진짜.
저녁은 겨울맞이 축제로다.
아, 씨, 진짜 존나 다 진짜. 아, 진짜. 아니, 진짜 또라이들 같아. 갈라크론드 그 2장씩 넣는데 또 충분히 센데 왜 폭탄 섞어 넣는 거야?
새로운 개노잼.
이놈은 5마나였으며
사냥을 시작하지. 둠해머를 위하여.
옆에 거 복사하는 5코 44짜리 그 1, 2짜리 복사하면 개꿀인 거, 그게 5사였다는 거죠? 그래서 주술사가 사기였다는 거지. 그게 다 한꺼번에 있었던 일이죠. 잠시만요. 이거는 3코치고 value가 너무 적어. 마녀의 혼합물은 저 양꾼인데 바꾸기엔 좀 그렇고, 하이랜더 양꾼이라면 사실 상관없는데 랭크에 돌량들이 많더라고. 혼합물 이걸 어떻게 바꿔? 무서워서. 하렌양? 하렌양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좀 약간 놀거든요. 근데 돌양일 경우 이걸 뺐을 때 리스크가 너무 커. 그래서 갖고 갔어요. 근데 동전 있는데 쉰 거 보니까 하이랜더네요.
소원을 들어주겠소.
어떤 느낌인지 전혀 모르겠어. 한 번도 안 만나봤어요. 저 돌량밖에 안 만나봤어요. 그 노음 3개 나와가지고 그 노음 바뀌었더라. 그리고 초록색깔 그 초상화에 번지는 그게 되게 빨라졌어. 그거밖에 안 만나봤어요. 한 장만 들어볼게요. 하렌양? 아, 너무 빡세겠다. 이거 해도 value에서 질 수도 있겠는데? 벌써 시작했네? 아, 미치겠다. 아, 진짜 너무하다. 어떻게 천리안 했으면 항상 변형이 나올까? 둘 중 하나는. 변형 빼라고요? 한 장 써요, 한 장. 쌍만은 한 장 씁니다. 이 천리안 손해볼까봐 빼라고요, 이걸? 내가 진짜 어디까지 너무하다고 생각해요, 전 그냥.
결속, 정화, 완고한 시작이다.
빈 것이라. 빈 것보다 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힐도 못했고 여기서 10댐이 기본으로 꽂히고 다음 턴에 21, 21로 41, 31을 정리해도 3댐 그대로 꼬라박히는데 그냥 거의 힐로 보내야 되네. 저거 낸 다음에는. 하, 진짜. 아, 동전 비밀 뭐야 또. 6호 되고 진화요?
하나가 부족하오.
진화는 요 6에 하는 건 필수인 것 같아. 3, 3은 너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우리 그 화술이 다음 판에 준비될 것.
제발 뭘까? 폭덧 눈속이 압력판 치덧? 아, 압력판이면 또 몰라. 안 할 수 없어. 씨발이야 그냥. 진짜 다당해 그냥. 천리안 변형. 오떡. 하하. 씨. 킁킁이라. 아니 씨발 그 레오크라 내가 말을 잘못했네. 꼭 뱀덤 발동된 다음엔 또 레오크지? 오케이, 참을만해. 이겨줄게. 들어와.
와, 이거 변신 안 하면은 두들겨 맞겠는데. 너무 빨라.
바다가 요동치고 하늘이 울부짖는다.
억울한데 해야 될 것 같아요. 툭툭 해야 돼 이거. 이 독성도 자르고 이것도 잘라야 돼. 지금 얘 가벼운 덱도 아니라서 하이랜더면은 비밀 하이랜더 느낌이면은 센 게 더 나올 텐데. 아, 브란 브로즈 비어드 그 왕쿠르시 나오는 거? 사슬 있어. 괜찮아. 거기까진 괜찮아. 그 다음부터 좀 빡셀 수 있는데 요번 턴까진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너무 아프네. 힐을 사슬이랑 힐을 섞어야 되네.
참으로 하찮은 마법이구나.
주문 안 통한다. 사슬이 안 통해. 힐을 하고 여기서 힐을 한번 해야 되나? 여기가 제일 약한 턴이기도 한 것 같은데.
이건 어떨까?
4, 4, 16에 15 더하면 31이네. 아, 1 아까워. 혼내기 볼래.
왕의 눈이 다가온다.
내 발명품 마음에 들어.
응? 뭐야? 왜 내 계산이랑 다른 결과값이 나오지? 왜 방어도랑 체력이랑. <clears throat> 아니, 근데 풋내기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인정하시죠? 그거 인정해주세요. 굳이 4일보다는 1두로 땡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그건 인정해줘야 돼. 지금 약간 답 없어서. 아, 근데 이거 쓰고 나서 이렇게 밀리면은 그래도 괜찮을라나? 나 뭘로 이기지? 용의 물이다. 77짜리 사술이 아니라 젠티모로 11짜리한테 사술 걸면 얘 사술 걸릴걸요? 얘가 안 되는 거지. 얘는 되잖아. 그러면 그 양옆이니까 얘 되겠지.
나는 기다리지 않아.
일단 나오면 편해요.
덩치가 클수록
나오면 되게 좋긴 해. 그게 최선이야. 어? 야, 이거 대박 아니야? 전체 5댐이면 얘 7, 2인데 영능 살짝 찍어주면은 살짝 쿵 다 정리되는데? 이렇게 좋은 게 나왔을 때 확 할 때 이게 실수야. 한 번만 더 검산. 없어. 이거는 맞아 이게.
너무 늦었다. 곧 돌아오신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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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내 키카드 다 쓰기도 했지만 얘 8마나까지 그거는 진짜 잘 막은 편이야. 여기서 갑자기 용 같은 거만 안 나오면 될 거야. 9마나 용.
남극의 바람이여, 불어라.
시야맛.
와서 내 주인을 도와라.
첨보. 아, 무거워. 이거 사슬하면 안 돼요. 이거 정리해야 될 것 같아. 5, 4, 2가 안 되네? 그럼 5, 4 한 다음에 저것도 부닥쳐야 되네? 그럼 4, 2, 3을 할까?
드로우 욕심을 낼게요. 4, 5 먼저 나갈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갈라 4-4로 소환하면 기원 더하고 두억내도 4-4임? 무슨 말이지? 기원 더하고 두억내도 4. 아, 그러지 않을까? 이미 전환 발동된 거는 4-4니까? 그 뒤에 스택 쌓아봤자 뭐 이미 보냈는데. 13장? 이거 용의 무리, 갈라크론드 방패. 나 뭔가 끝을 낼 수 있는 게 없다. 두억시니? 두억시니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맞기만 하다 죽겠어. 이거는 엘렉트라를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필드고, 어차피 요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어떨?
뱀덧을 아까 썼었나? 얘 아닌가? 얘 뱀 썼어. 맞아, 얘야. 하이랜드니까 아니고 먼저 할 필요 없고.
그렇다면
아, 그럴 줄 알았어.
고통의 눈이 다가온다.
용군주시여, 제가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궁도 잘 뺐어요. 엄청 싸게 뺐고, 이길 수단이 없는 것 같을 뿐이지 때리다 보면 이길 수도 있어. 아, 존나 왜 이렇게 단단하냐? 확실히 돌량보다 단단해. 그렇지. 이거지, 이거야. 하이랜더인데 4장이 있어요. 한 장 뽑아서 5장. 물론 5마나 킵하긴 했지만 딜카드가 무서워서 이걸 안 한다? 그럴 수 있어요, 사실. 되게 위험한 상황 맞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다면
진짜 사실 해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긴 해. 근데 해놓으면은 내가 킬을 더 빨리 잡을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이거 힐을 한다?
그렇다.
한 장씩 쓰는 새끼한테? 절대 못해, 나. 죽을래 차라리. 시대 있으면 죽여 그냥. 하이랜더가 어디 살상 두 개를 어디서 들고 올지 모르겠는데 내가 있으면 죽을게 그냥. 징표 사격으로. 아니야, 말 안돼. 이게 맞아. 이거를 하고 나서 내 킬각 보면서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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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이게 베스트야. 딱 요 턴만 배제하면 돼. 아니, 이게 1턴 필드임? 아닌데요? 8턴 필드인데요? 8턴? 1턴은 아니죠. 1마나가 아니니까요.
제발. 그럴 리가. 아니, 그게 된다고? 뭘로? 될 리가 없는데?
시간은 기다리지 않아.
아, 될 리가 없어, 이건. 뭐 속사 이런 거 없잖아, 지금. 3딜 뭐 신카 없잖아. 뭐야? 저 뭐야? 저 왜? 아, 씨발 깜짝이야. 아, 따뜻해. 마녀의 혼합.
잘 싸웠다. 항복하게.
이래서 마녀의 혼합물이 든든하다. 일단 필드만 이기면 그 다음에 내가 역킬각 날 그 걱정이 없으니까 괜찮네. 두 장 넣을만해. 방금은 두 장 넣어서 이겼어. 한 장이었어 졌어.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